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피반.
리아반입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너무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네?
바쁘셨습니까? 바쁘셨습니까?
네.
뭘 그렇게 바쁘셨습니까? 이거를 주더라고요, 오늘 리아가.
아, 네. 오늘 마이크 쓰고 싶어서 좀 그 팟캐스트처럼. 아, 친구들이 좀 많이 생겨서.
아, 행복하십니까?
네. 그, 네. 그리고 공부도 조금.
아, 그렇군요.
조금?
보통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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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오늘은 그 팟캐스트처럼 이렇게 들고 갈 겁니다.
알았어. 아, 저희 정말 너무 오랜만에 뵙죠. 저도 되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실제 이 카메라 뒤에 여러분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그래서 그 토크쇼처럼 저기 뒤에 사람들이 막 앉아있어서 막 웃으면서.
어, 같이 같이 얘기하는 시간이면 너무 좋을 텐데, 저희가 좀, 저 같은 경우는 먹고 사느냐?
네. 음흠.
<laughs> 좀 바빴고요. 리아는
친구들이 많이 생기고 공부를 해야 돼.
친구들 많이 생긴 건 인정. 근데 공부.
아, 아니, 아니, 나, 고- 나 공부해요, 여러분. <laughs> 나 공부해요, 조금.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랜만에, 아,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해. 나 이거 내려놓을래.
왜?
어, 오랜만에 우리가 오늘 나눌 얘기는요, 영어 공부보다는 또 편하게 토크를 해볼 텐데, 아무래도 리아는 여기서 이제 태어나서 자라면서 한국을 정말 좋아하는데, 어.
아, 그럼 나만. 네.
한국을 갈 때는 약간 손님의 입장에서 방문을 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음.
우리가 지난 겨울에 십일월 그 Thanksgiving 방학 동안에 한국을 잠깐 다녀왔거든요. 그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굉장히 저한테도 한국이 조금 새롭게 느껴질 정도로 순간 엄청 많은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리아는 어땠는지 그 얘기를 같이 좀 나눠볼게요.
재밌겠네요.
재밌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적어왔는데 리아한테는 보여주지 않았어요. 생동감 있는 솔직한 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질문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도 같이 생각해 보시고 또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벌써 사 개월 정도가 됐지. 십일월 말이니까 어, 어, 한 삼 개월 좀 지났네요.
<gasps> 사 개월? 한국 갔다 온 지?
그쵸?
어.
헉, 여러분 벌써 삼월입니다. 예.
시간이 되게 빨리. 음.
음, 벌써 봄이야. 한국은 정말 봄이 아름답거든.
나도 가고 싶어.
각 계절별로 너무 예쁘죠, 한국은.
가고
예.
음.
그럼 첫 번째 질문 먼저 시작을 할게요. 야, 우리 한국에 갔을 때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
응? 명동 가가지고 그 밤에 탕후루 사 먹은 거.
<laughs>
Whoa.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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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I see. Whoa. Okay. 와.
네, 감사합니다.
아! 설탕수.
Cheers. 아, 아, 그.
So big. Like, how do I eat this? It's like my teeth are sliding off. 아니 그
여러분, 이게 준비된 답이 아니기 때문에 좀 이런 거는 이해, 얘기, 이해를 좀 해주세요. 나 당황해서 말을 더듬네.
아니 그 탕후루 그 우리가 처음 갔을 때 우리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을 어 like 어, 어 죽을 것 같았는데 그 명동 갔는데 와, 사람들 너무 많다 하는데 그 옆에 탕후루 지- like 탕후루 place가 보여갖고 엄마 탕후루 사 먹자 해가지고 오천 원 줘가지고 그거 이만한 거 사서 먹었잖아.
<laughs> 죽을 것 같았어? 어. 음. 음. 맞아. 진짜 맛있었지.
그 세포라 앞에 비 오는데.
어, 그 명동에 갔을 때 제가 되게 크게 느꼈던 차이는 저희가 마지막 명보, 명, 명봉이래. <laughs> 여러분, 쏘리. <laughs> 죄송합니다. 명동, 명동을 갔을 때가 COVID 때였어요. 그래서 자가격리를 십오 일 한 다음에 명동을 갔었는데 그때 완전 전무.
음,
사람이 길에 한 명도 없었었거든요.
음, 음. 사람 나 명동인지 몰랐어요, 갔을 때.
어, 진짜 되게 한산해요. 이런 모습은 처음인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리오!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어땠어, 명동이?
완전히 그 유튜브에서 소울워커 같은 사람 보면은 그, 그 비디오를 보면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면서 막 그래. 여기 오징어, 튀긴 오징어, 오지, 아니, <laughs> 튀긴 오징어. 어, 내가 오징어를 <laughs> 튀긴 오징어를 파, 팔아요.
오지, 오징어. 어.
이렇게 하면서 막 그런 거가 많으니까 신기했어.
어. 음, 이번에는 그 길에 손님들이 다 한국인이 없고 다 외국인이어서 깜짝 놀랐었어요.
음. 근데 다는 아니, 한국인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그 사람들도 우리처럼 그냥 미국에서 와가지고 한국인인데 그냥 여행 온 거 같은 사람.
어, 그치. 그래서 이제 저랑 리아랑 이 저희 식구들이 이렇게 가게 앞을 지나가거나 들어가면은 자꾸 영어를 쓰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그래서 좀 저는 아우, 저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막 한국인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이렇게 영어를 쓰시는 분들이 더러 계셨지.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
그러고 그 한복 입었을 때.
아, 한복.
음.
아, 경복궁에서.
어, 거기서 한복 입었을 때 너무 추웠는데 그래도 그 비 와갖고 그 밑에 물이 많아서 한복 다 젖었는데 그래도 재밌어.
너, 어. 음, 예, 한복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렌트를 해서 입는데도 좀 비싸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또 이게 추억이 남는 걸 생각하면 그거를 다 계산하시고 붙이는 건 같았어요. 솔직히 조금 비싼 느낌이 있었거든요.
야, 야, 야.
머리하고 뭐하고 당연하죠. 뭐 가격을 붙이는 거는. 근데 아이들한테는 잊지 못할 추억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인스타에 올릴 사진 예쁜 거 많이 찍었고.
네, 너무너무 너무 예쁘고 이렇게 옛날 추억을 떠올리면서 <laughs> 경복궁을 한복 입고 다니고 싶었어.
네. 네.
어. 그리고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정말 기억에 남았던 게, 어, 저 학교 다닐 때 <laughs> 옛날 얘기 또 나오는데 나 때에는 스티커 사진이 유행이었었거든요.
음. 아, 그 인스타쇼?
인생 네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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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우리 가자마자 그 간 날에 it was like eleven p m.
어, 어땠어, 리아?
근데 우리 그, 그 인생 네컷 가가지고 그 럭키 비키 팀으로 하나 찍었잖아.
응.
그거 기억나?
어. 얼굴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엄마, get out there. I need this filter.
열, 여쿨이 뭐야?
야, 그러면 우리 안 나와, 프레임이 아니.
아니, 이거 하고 하자.
올라와. 아니, 올라와.
Ew, I look so bad. <laughs> 동영, 왜, 왜 비디오를 만들어?
We did not get to use your prop.
Oh, the lighting here is kind of bad.
어.
그래서 every day, almost every day we took one.
음.
우리 바닷가 가가지고 우리 그, 그 오징어 파는 데에서 우리 탕후루 사 먹어가지고 우리 그 인생 네컷 하나 찾아갖고 거기서 사진 찍는데 내가 이렇게 아리랑 같이 포즈하는데 이렇게 했는데 머리가 여기 stuck.
음. <laughs> 더러워.
아니야. 근데 거기에 껴가지고 그 막 이렇게 아, 아, 아파, 아파 하면서 이거 어, 그래서 그거 사진 안에 들어갔어.
탕후루 떼냐고. 괜찮다고?
나 이거 낀 거.
아, 그래? 아, 근데 그런 것도 또 추억이죠. 어렸을 때.
나 머리 많이 뜯긴, 나 뜯긴 거 같아, 많이 여기 bald spot.
탕후루한테 머리끄댕이 잡히고. <laughs> 머리가 뜯어서.
어.
아, <laughs> 그랬어? 아, 아니, 엄마도 시장 갔을 때 옥수수를 먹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아, 그 찹쌀옥수수?
어, 와, 근데 그거 우리는 조금 다음 질문에서 우리 한번 해볼게.
오케이, 어.
어, 바로 다음 질문이 한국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맛있었던 음식.
아, 한국에서 먹었던 거 다 맛있는데? 아, 근데 기억에 남는 거를 말해줄게.
그치? 어, 응.
그 명동 갔을 때 눈 오고 나서 우리 추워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칼국수 먹은 거.
아,
No, Liam, let me, I'm pretty sure. It's either her or not married, guys.
김치
What? It's my, it's my ring.
On my right hand. Hey, get up!
She stole it from me.
It's, I literally bought it. Get your hand off.
I mean, make holes in them so it's not too hot. Did you not hear me just? I deleted my health app because.
아, 어.
기억나? 그 칼국수 진짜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해요. 우리가 한국 얘기를 하는데 둘 다 너무 지금 흥분을 해가지고 <laughs> 카메라 바깥으로 여러분한테 다 전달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이렇게 저희는 솔직한 방송, 뭔가 각본이 별로 없어.
네.
이게 끝이야.
그 칼국수 진짜로 맛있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그, 네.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랑해 언니 있거든요.
음.
사랑호라고 그 블로거가 있는데 그 언니도 거기 가서 먹고.
음. 어, 그 명동 또 얘기긴 한데, 명동, 나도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응. 음, 음, 음.
노래 한 곡 뽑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명동 칼국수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 어.
그리고 한국에서는 카페가 예쁘고 너무 맛있는 카페가 워낙 많아갖고 사람들이 없어서 좋아.
음.
왜냐면 너무 많으니까 그 카페 어니언 빼고 너무 아니 카페가 너무 많으니까 그 캐, 유명한 그 카페 어니언 같은 데 빼고 다 너무 좋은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지 않아?
음. 음. 아, 아니, 저도 그거, 나 이거 되게 어색한데 자꾸 대고 싶네요, 여러분.
아, 어, 아, 어, 아니야. 안 어색해.
아, 그래?
되게 편하잖아, 이렇게.
아, 지금 너가 진행을 하는 거야?
어, 어.
아, 여러분 조금 산만스러운 것 같아도 같이 웃으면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너무 한국 얘기를 하냐고 흥분했고 여러분을 오랜만에 뵈면서 또 한 번의 흥분의 더블 모드가 되어버렸어요.
네, 네.
예, 그 카페가 뭐 유명한 당연히 뭐 스타벅스 이런 거는 워낙 잘 알아요. <laughs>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한국 골목골목마다 동네에 있는 카페의 커피가 어쩜 그렇게 커피가 맛있죠?
음, 음.
정말 number one 최고 최고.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그 우리가 우리 호텔 다시 들어가는데 거기 앞에 그 카페 이름이 안 나는 안 나는데 그 스타벅스처럼 한국에 있는 프랜차이즈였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그 할매 커피 맞나? 할, 할매 커피 아니었죠?
할매? 할매가 뭐지? 할매 족발은 아는데.
아니 그 아, 아니 이만한 그 아빠가 커피 사가지고 그 뭐 할 할머니 커피 같은 거였는데 하, 하, 할 아니 할미 커피.
아, 컴포즈랑 할머니가 드셨던 커피지. 컴포즈랑 빽다방, 어, 할리스?
어 그거 <laughs> 그거 같아.
할리스? 어,
근데 이만한 커피가 그 내가 커피 별로 못 마시거든요. 왜냐면 마시면은 못 자니까 너무 써가지고. 근데 그거는 너무 달고 맛있었죠.
음, 음.
달고나 커피처럼.
아, 종류도 되게 많고, 어, 그러더라고.
네. 보바도 거기 너무 싸. 사, 삼천 원이죠.
음.
여기는 six dollars for a cup of boba.
어, 그리고 또 뭐 tax도 많고, 그치, 팁도 줘야 되고 하니까.
음, 음.
여튼, 한국은 정말, 그래서 <laughs> 결론은 칼국수.
아,
아니요, 근데 다 맛있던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여러분 혹시라도 어, 저희가 국뽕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국뽕이면 또 좀 어때요?
음,
근데 음식 면에 있어서 그 서비스도 그렇고, 어디 뭐 더럽거나 지저분하고 만족이 안 됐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거 없고 다 깔끔하고 맛있고 모양도 이쁘고, 그치?
음, 음, 음.
어, 다 그랬던 것 같아. 엄마도 이거 조금씩 이제 익숙해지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재밌지, 이렇게 들고 하는 거.
좀 산만스러운 것 같은데?
알았어. 아, 그래서 칼국수가 제일 맛있었어?
다 맛있, 제일 맛있는 건 없어. 탕후루 빼고.
너무 <laughs> 탕후루 집에 예, 시집.
탕후루 빼고.
다음 질문은 한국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장소.
어, 나는 그 바닷가가 제일 좋았어.
아, 바닷가.
어, 나는 거기 조금 더 일찍 갔으면 나 너무 좋아했을 거야.
음, 바닷가를 언제 갔었지?
그 마지막 날에 그 공항 가기 전에 두 시간 정도 있었나?
음, 어허,
응, 그래서 거기 더 오래 있고 싶었는데 비- we would miss our plane. 그래서 we had to go early.
어,
The ocean floor topography.
그치.
응.
그, 저희 아빠랑 리아의 외할아버지가, 어, 저의 한 두세 배로 이 추진력이 아주 강력하신 분이 계세요. <laughs> 그냥 한 번에 한국을 다 도를 판이야.
네.
그 정도로 이제 막 빨리빨리 막 일도 처리도 빠르신데, 덕분에 우리가 실미도를 가고 실미도 주변에 있는 이 또 조그만 섬들이 있잖아요.
음,
거기에 바다를 한 번 다 훑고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돌아왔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실미도라는 데를 처음 가봤고 그 바다를 갔는데 겨울 바다가 막 귀랑 살이 에어질 정도로 막 차갑잖아요.
아, 야. 되게 추웠는데 그래도 너무 예뻤어.
음, 그래도 너무 예뻤어요.
음.
그쵸? 너무 예쁘고 좋았지.
그리고 그 우리 거기서 조개 구워 먹고
맞아.
튀어, 튀어, 뜨거워.
조개구이 먹고,
아, 그러고 나서 탕후루를 사가지고 우리 그 사진 찍고.
음, 또 먹었지.
음.
Let's go to the gacha store. Why do you like the mystery one?
Oh, this is my fifth tanghulu in Korea. That's Ari's.
그러니까 너는 기승전 <laughs> 피날레는 다 탕후루야, 그치?
아니, 그 탕후루가 그렇게 맛있는데 어떡해.
그러게, 그 탕후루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엄마는 시장.
엄마는 노란색. 리아는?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나 어떡해.
아, 그 시장. 근데 나는 별로 살 거가 없으니까, 거기.
어.
왜냐면 다 음식, 그, 과일밭 같은 거만 파니까.
음,
나는 별로 살 거가 없었어.
음. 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에 한국을 가면은 우리가 또 이제 아쉬운 점 뭐 하나를 더 얘기를 하겠지만은 리아 아빠랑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애들 떼놓고 <laughs> 시장이나 가자.
아! 어? 어?
왜냐면 아직 그치.
나 없이?
아리랑 리아는 십 대니까는 이제 시장에서의 막 그런 소소한 물건들을 구경하고 사고 이런 것보다는 이제 쇼핑, 좀 쇼핑이,
<gasps> 아니거든? 나도 떡 같은 거 사는 거 좋아하거든? 떡이랑 그 만두랑 떡볶이랑 그 붕어빵이랑 그 찰, 그 찹쌀옥수수.
음, 그런 거 다 좋아해?
어.
아, 그래.
근데 그때는 별로 내가 살 마음이 없었어. 근데 그 포도 좀 사고 싶어.
아, 그래? 아, 그래. 하여튼 시장이 너무, 너무너무 흥미롭고 막 계속 더 있고 싶고 각 곳을 다 돌아다니고 싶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제 그 버킷리스트 <laughs> 좀 웃기게 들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한국을 가게 되면 시장만 예, 탐방을 하는 거예요.
네.
시장만 다니는 거. 이렇게. 그러면 다음 질문. 아, 이거 리아가 옛날에 거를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그동안 리아가 한국을 이렇게 여러 차례 좀 가본 적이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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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때와 최근 요번에 갔을 때의 그 차이가 있었어? 차이점은 어떤 걸 느꼈을까?
네. 되게 큰, 차- I, I noticed a lot of differences.
음.
So the first one is there's so many foreigners. 외국인들이 진짜로 많아졌어.
그치, 그치.
음.
엄마도 느꼈어.
그래서 그 명동이 아닌 그 local places로 가도 그 외국인들이 많아.
음. 그러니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야겠어요.
네. <laughs>
왜냐면, <laughs> 아니, 근데 한국 분들도 또 길을 제가 안내를 이렇게 하는 모습을 봤는데, 어르신들도 영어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네, 다 알아. 응.
어, 그만큼 이제 길에 이렇게 예전에는 뜨문뜨문 보였다면은 그냥 가면서 그냥 한두 명, 세네 명 그냥 언제든지 외국인이 보이는 거죠.
신기해요.
그만큼 한국이 외국인의 방문객 수가 엄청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미국에서 한국인이라고 하면 "헉, You're Korean? That's so cool. Do you speak any Korean? And like, do you know do you know any Korean?
음, 음,
Like, oh my gosh, that's so cool. I wish I was Korean."
음,
진짜로 they say I wish I was Korean.
음.
네.
그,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게 우리나라의 문화에 대한 전파가 점점 되면서 이게 코리아 브랜드가 생겨버린 건데 하루아침에 된 거는 분명 아니잖아요.
음.
근데 예전에 싸이 그분이 막 이거 강남스타일 할 때도 막 붐이 일기는 했지만 엄청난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미디어에서 전달하는 것만큼 진짜 실제로 이렇게 이웃들한테나 아니면 학교에서 느낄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즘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음흠. 네.
코리아라는 이 브랜드가 생겨버려서 한국 이러면 일단 한국 물건은 좋아.
네.
뭐 우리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그런데 이거를 저희가 요번에 한국을 들어가서 보면서 아, 진짜 실제로 이랬구나.
네. 네.
왜냐면 명동이나 시장에 갔을 때도 외국인들이 신기하고 먹어보고 싶고 엄청 많이 사가더라고요.
네.
예, 저희 집 개도 거기에 대해서 예, 그렇다고 생각을 하대요.
네, 그, 응,
근데 엄마가 느낀 건 이 한국에 대한 브랜드가 높아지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그러니까 미국인, <laughs> 미국인들이 그냥 뭐 대학생들 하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족, 저희처럼 그렇게 그냥 가족 단위로 굉장히 한국을 많이 찾고 있더라고요.
응, 네. 음, 음, 네.
그게 놀라웠어요.
그리고 또 차이점. 그 내가 올리브영 진짜로 가고 싶었잖아. 그래서 가자마자 그 열두 시에 올리브영 가가지고.
음, 음, 음.
<laughs> 네, 근데 근데 그렇게 늦게 갔는데도 거기에서 사람들이 올리브영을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밖에서 It's 올리브영 하면서 막 이렇게 들어, 뛰어 들어간다.
자정에, 자정 거의 다 됐었지. 어. 음. 음, 음.
음.
올리브영 굉장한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올리브영 그 조지아에서 하나 생겼으면 사람들이 막 so crowded they'd have to grand opening day에서 they'd have to expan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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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조지아에 어, 정말, 그치, 지금 리아가 말한 걸 제가 말하고 싶었거든요.
다이소도.
예, 올리브영이랑 다이소 들어오면 정말 끝날 것 같아요.
근데 그러고 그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같은 것도 하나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완전 미치.
<laughs> 맞아, 맞아. 한국 거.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아쉬웠던 거. 못해서 아쉽거나, 좀 못 먹어서 아쉽거나.
아, 되게 많지.
맞지? 아, 그래?
되게 많지.
어, 아쉬웠던 점, 뭐가 있을까?
첫 번째는 똑바로 된 육회를 못 먹어봤어.
응. 아, 육회, 육회를 아십니까? 알았어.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
음.
<laughs> 육회를 알아.
근데 그 스시 집에서만 그 좀 맛이 이상한 거?
어, 어.
아니, 육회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 맛은 아닐 것 같아서 똑바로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건 좀 아쉽고, 그러고 탕후루를 더 못 먹어서 아쉽, 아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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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승전.
더 먹어야 되는데, 매일 먹어야 되는데!
아, 그 육회를 이제 리아 외할아버지가 사주시겠다고 마장동을 가긴 했어요. 근데 그 저희가 이제 시간이 주말에 가게 됐는데 거기 시장이 닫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많이 열질 않아서 육회는 빼고 이제 저희가 한우를 한번 맛보기는 했었죠.
네.
근데 나오는 거 이런 거 좀 찍고 이렇게 서비스 뷔페
Dad ruined it.
이거 어떻게 구웠죠?
육회를 이제 냉동된 것만 어떤 한식집에서 먹고 그 실체를 못 느꼈다.
음.
그래서 좀 아쉬운가 봐요, 육회가.
네.
제가 육회 맛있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탕탕이 그 시장에서 그 산낙지 자른 거랑 육회를 같이 해서 먹은 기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기억은 있는데 맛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아, 그래.
어, 그때는 그냥 와, 신기하다 하고 그냥 먹은 건데 진짜 기억이 안 나.
음, 음, 음. 한국은 또 이렇게 놋그릇에 예쁘게 궁중 스타일로도 잘 나오기도 하잖아요.
음. 그리고 거기 위에 노른자. 어.
노른자, 그치. 그렇게 놓고.
그리고 또 아쉬운 거는 쇼핑을 별, 아니, 별로 못한 거가 아니라 더 하고 싶었어. 왜냐면은 지금 그 쇼핑을 할 때는 와, 나 너무 많이 샀다! 라고 해서 집으로 왔는데 집에서 이렇게 펴보니까 별로 입을 수 있는 거가 없어.
어.
<laughs> 왜냐면 다 내가 스커트랑 그런 거를 샀거든?
아,
근데 지금 겨울 그러고 아직도 조금 쌀쌀하니까 입을 거가 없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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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더 쇼핑, 그 고토모를 세 번을 갔는데도 더, 네.
더 가고 싶어? 아, 리아랑 아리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음. 그리고 또 아쉬운 거 하나 더 있어.
음. 뭐?
그 내가 한국 갔을 때 그 옷에 너무 미쳐갖고 화장을 못 샀거든?
<laughs> 올리브영을 맨날 갔는데?
알아. 근데 화장, 그 립 틴트만 몇 개 사고 나 파운데이션 같은 거는 하나도 못 샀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나 파우더 필요한데 그 다이소에서 산 파우더 벌써 다 썼어.
네, 그러니까 그 화장품도 너무 좋지.
음.
저렴한데 다시 가고 싶어.
다시 가고 싶어. 네.
언제쯤 다시 가고 싶으세요? 만약 계획이 있다면? <laughs> 다음 달?
Next month.
<laughs> 당장 내일 가고 싶어?
내일, 내일 가고 싶어, 엄마. 내일 가고 싶어.
예, 그러니까 당장 내일이라도 또 가고 싶은 그런 곳이 저희에게는 한국이고요.
네.
예, 저희는 솔직히 한국 자주 가고 싶어도 뭐 여기 미주에 계신 분들은 잘 느끼실 거예요. 워낙 항공료가 <laughs> 비싸요.
네.
이게 함부로 뭐 기차표 끊듯이 끊어서 막 가고 이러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그게 시간적으로 여유가 일단 있어야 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조금 모으고 열심히 더 일해서 모으고 나면은 예, 또 방문하겠습니다.
음.
엄마도 되게 가고 싶어 또.
어. 여행하는 내 main reasons가 첫 번째는 음식, 음식을 되게 먹고 싶은 거가 많아서, 그리고 두 번째는 쇼핑.
음, 음. 아, 그치. 아직은 어린 나이니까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음식, 뭐 쇼핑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옛날에 그 추억과 고향에 대한 이 느낌 있잖아요. 엄마 나라를 가는 그 느낌 때문에 힐링을 받고 오는 거죠. 그리고 예, 고향 나라도 그렇지만 이 고향 분들이잖아요, 저한테는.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뭐를 하지 않아도 굳이 그 느낌으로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그 품을 찾듯이. 어, 눈물 날 것 같아.
음. 아, 좀, 좀,
<laughs> 오케이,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한국 지난 삼 개월 반 전에 방문했던 그 얘기를 해봤고요.
음. <laughs> 좀 늦었어.
다음 시간에는 어, 늦었어, 늦었어. 너무, 예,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재밌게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바이바이.
<laughs>
아.